우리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흥정하고 있는 그 장면이에요. 배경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추악했던 죄와 동성애가 가득했던 소돔과 고모라를 보시고 그 악독함과 더러움을 심판하시려고 하셨어요. 그런데 하필 그 소돔과 고모라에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넌지시 이렇게 물어봅니다. 하나님, 아무리 저 소돔과 고모라가 동성애가 가득하고 추악한 사람, 죄가 많아서 악한 사람들이 많다고 해도 그 중에 정말 의로운 사람, 의인이 50명 있어도 전부 다 죽이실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정의의 하나님이신데 의로운 사람을 악한 사람들이랑 같이 도매급으로 해가지고 다 죽이시는 것은 부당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그래, 그러면 의인이 50명 있으면 용서해 줄게, 이렇게 이야기하신 거예요. 그런데 또 아브라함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45명 있으면 어떡하실 거예요? 하나님 대답하십니다. 그래, 봐줄게. 아브라함이 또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40명 있으면요? 그래, 봐줄게. 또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30명 있으면요? 그래, 봐줄게. 아브라함이 또 이야기해요. 하나님, 20명 있으면요? 그래, 봐줄게. 그런데 또 이야기합니다. 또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 오늘 본문 32절의 말씀이에요. 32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아브라함도 알고 있는 거예요. 자꾸 깎다 보니까 아, 이거 하나님이 조금 기분 나쁘실 수도 있겠는데 했던 거죠. 내가 2번만 더 아뢰리다. 한 번만 더 요청하겠다라는 거죠. 거기서 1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하나님, 10명 있으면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내가 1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그래, 봐줄게, 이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상황, 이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흥정하고 있는 이 상황을 묵상해 보면 우리 몇 가지 은혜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은혜는요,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신다는 거예요. 50명에서 45명, 40명, 30명, 20명, 10명까지 5번을 말을 바꾸고 흥정을 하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기다려 주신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들에게 은혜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작은 것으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10,000명 중에 10명 0.1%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0.1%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작정하셨던 그 큰 벌을 거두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있는 아주 작은 것 하나라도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드릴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받으시겠다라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작은 것을 온전히 하나님께 내어드릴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걸 받으시고 우리를 끌어안아 주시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세 번째 은혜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계획하시고 때로는 우리들의 고집에 져주기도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잠시 의문을 가지고 묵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왜 50명으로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줄어들어서 10명에 이른 지금 이 시점에서야 말씀을 마치셨을까라는 거예요. 히브리어를 살펴보면 이 말씀을 마치셨다라는 말은 영어로는 accomplish 그리고 혹은 컴플리트라고 번역을 합니다. 바꿔서 이야기를 한다면 성취하고 이루어내고 완성했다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를 이루어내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것을 완성하셨다는 거예요. 몇 명에서? 10명에서. 그렇다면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는 소돔과 고모라에 살고 있는 그 수많은 사람들, 그 안에 있는 의인들을 구원하시는 것이었어요. 두 번째는요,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려고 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십니다. 우리를 구원하려고 하시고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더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래 참으시고요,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무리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들을 비난하지 않으시고 그저 끌어안아 주십니다. 왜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계획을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하나님께서는 기다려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져주시는 겁니다. 원래 하나님의 계획이 어떨지 모르지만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아브라함의 기도에 응답하셨던 것처럼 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기도에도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께 작은 마음이라도 진실한 마음을, 진실된 마음을, 온전한 마음을 들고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함께하지 못하지만 저 카메라 너머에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이 있는 그곳에서 여러분들의 아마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면 그걸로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그 무엇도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래 참아주시고 작은 것으로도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계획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의 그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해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매일매일의 삶의 자리에서 눈으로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